반갑습니다. 밀양 가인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수리할 촌집입니다. 밀양시 산내면 원서리에 자리 잡았으며 기존 마을과는 적당한 거리가 있어 조용합니다. 도로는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어 진출입이 편리하며 주차도 여러 대 가능합니다. 건물은 본채와 별채, 창고 한 동으로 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셔야 됩니다. 마당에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어 텃밭을 조금 만드셔야 될 듯 합니다. 본채를 먼저 구경해 볼게요. 비워둔 지 오래되어 내부 상태도 어수선하지만 서까래 지붕이라 리모델링을 하셔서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. 본채의 구조는 방 1개 주방 거실로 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. 아래채의 모습입니다. 아래채는 방 1개, 욕실로 되어 있으며 위채보다 큰 수리는 안 하셔도 될 것입니다. 그럼 오늘의 매물을 요약해 보겠습니다. 대지 473제곱 143평, 건물은 본채 57.19제곱 22평, 1945년 건축한 목조주택이며 방향은 본채 기준 남서향이며 주차는 여러 대 가능합니다. 오늘 매물은 매매가는 1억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전화 상담 주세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